자, 지금 보시는 모델은 랭글러 루비콘 모델이고요. 요 외장 컬러가 앤빌입니다. 조금 시멘트 컬러고요. 예전에 그 뭐였더라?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요 시멘트 컬러 비슷한 게 있었거든요. 요거보다 좀 좀 더 좀 시멘트 같은 회색 같은, 요건 약간 파란기가 나는데 요건 이제 새롭게 나온 컬러라서 되게 또 신선하게 보입니다. 이 색깔도 되게 인기가 많고 없어서 또 못 사는 차기도 하고, 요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사지 그린이고, 이 앤빌은 조금 세련된 느낌이라면 이 사지 그린은 좀 군용차 같은 그런 느낌을 제공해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닛에 덕트가 있어서 후드죠. 이게 또 덕트가 또 들어가 있다 보니까 되게 또 스포티한 느낌도 제공이 되고, 어떤 색깔을 하셔도 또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루비콘 같은 경우에 이 후크가 이 프레임이랑 연결이 되어 있는데 빨간색으로 좀 포인트를 줬고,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이렇게 기존에는 북명 범퍼가 아니었지만 북명형 범퍼로도 변경이 됐고, 그릴도 이제 짧아졌고 조금 더 디테일해졌고요. 그리고 없었던 전방 카메라도 생겼고, 그리고 엔젤 아이도 생겨서 되게 세련돼졌습니다. 뭐 승차감도 그렇고 실내 정숙성도 그렇고 글래디에이터 못지않게 되게 좋아졌기 때문에 구매하셔도 되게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 랭글러만의 또 아이덴티티가 있어서 제가 풀 체인지 십팔 년도 이전으로 랭글러를 타봤는데 그 구형 모델보다 구형 모델에 비해서는 요 신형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에스유브이급으로 올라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방향 지시등이 북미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호박등이 점멸되는 게 아니고 주황색 등이 점멸되는 게 아니고 빨간색 등으로 점멸이 되기 때문에 좀 미국다운 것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사, 아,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그 산악용 타이어가 적용이 되고 차고도 조금 높고요. 그래서 좀 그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라든가 뭐 전동식 사이드 스텝은 좀 필요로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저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저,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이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무튼간에 요 랭글러 당연히 할인 없고요. 지금 있는 재고도 없어서 난리라서 있는 거 바로 하실 분만 전화 주시면은 출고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앤빌도 굉장히 이쁘고 요 사지 그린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사지 그린 좀 밀리터리 느낌이고 요 앤빌은 조금 세련된 느낌, 요즘 차 같은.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옵션도 되게 좋거든요. 요즘 차답게 이제 어댑티브 크루즈라든가 기존에는 전동 시트가 아니었는데 이제 전동 시트가 적용이 돼 있죠. 그래서 좀 다른 점이고, 뒷좌석에는 원래 열선 시트가 적용 안 됐고요. 그리고 요 루비콘 같은 경우에 레터링 테두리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근데 오히려 좀 랭글러다운 걸 원하시면 요 루비콘을 하시고, 좀 편한 차, 좀 에스유브이 차를 편하게 타고 싶으신 분들은 사하라를 하시고요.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저 이런 산악용 타이어가 아니고 on-road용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루비콘보다도 조금 더 낫습니다. 차고도 좀 낮아서 탑승하기도 편하고. 아무튼 연락 주시면은 출고 바로바로 해드릴 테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 모델은 랭글러 루비콘 사지그린이고요. 네, 사지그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또 에디션으로 나왔는데 지금은 이제 일반 컬러로 이렇게 나와서 되게 만족도가 높아진 것 같습니다. 기존에 뭐 에디션이었지만 지금은 일반 컬러로 나오다 보니까 되게 또 괜찮은 것 같고, 요 사지그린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은 요 사하라랑 틀리게 좀 뭐라 그래야 될까, 군용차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좀 밀리터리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 그냥 밀리터리 룩으로 좀 wrapping만 조금만 하시면은 더 멋지지 않을까 싶네요. 랭글러도 또 랭글러만의 아이덴티티가 있으니까 사지그린도 되게 또 이쁘고, 요 왼쪽에 있는 거는 저 엠빌이고요. 사지그린 좀 밀리터리 느낌이라면 요 엠빌은 조금 세련된 느낌? 또 동일한 루비콘 모델이긴 하지만 둘 다 이쁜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랭글러 디자인이 또 iconic하기도 하고 그 랭글러만의 또 아이덴티티가 있기 때문에 또 랭글러가 유행을 또 안 타는 디자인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랭글러가 노란색도 굉장히 또 잘 어울리고 이쁘잖아요. 빨간색도 잘 어울리고 모든 색깔을 또 다 소화해주는 차기 때문에 랭글러 디자인도 굉장히 만족도가 높죠. 무튼간에 요 엠빌도 바로 출고 가능하고 요 사지그린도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는 뭐 두 대 색깔이 다 너무나 이쁘니까요. 어떤 걸 하셔도 괜찮고, 차는 음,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스가 좀 높거든요, 사하라보다. 그래서 뭐 좀 산악에 조금 특화된 세팅이 되어 있고, 타이어도 보시면은 이제 on-road용이 아니고 이렇게 산악용 타이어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고가 좀 높기 때문에 구매하시게 된다면 사이드 스텝, 고정식 사이드 스텝을 뭐 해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고정식이든지 아니면 전동식이든지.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카메라, 전방 카메라가 없었는데 전방 카메라도 생기면서 사각지대도 다 볼 수, 다 보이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엔젤아이도 없었는데 엔젤아이도 추가가 되면서 국내 판매되는 모델은 엔젤아이가 없었죠. 근데 엔젤아이도 들어가면서 되게 멋스러워졌고, 그리고 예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전에 부분 변경 전에 북명 범퍼는 안 나왔는데 북명 범퍼로 딱 변경이 되면서 좀 미국차다운 멋이 좀 더 많이 특화된 것 같습니다. 사하라 같은 경우 이렇게 후크가 프레임이랑 또 연결이 되는데, 사하라는 이 후크가 블랙으로 되어 있고 루비콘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고, 루비콘 같은 경우에는 복합 연비가 어, 여기 칠 점 오가 나오고 사하라 같은 경우에는 팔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타이어에서 오는 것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뭐 서스펜션 세팅도 뭐 영향이 조금 있지 않을까 싶고, 아무래도 승차감도 루비콘도 굉장히 또 좋아요. 그렇다고 뭐 오버 저 사하라랑 너무 차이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사하라가 차고가 조금 더 낮고 사이드 스텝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조금 더 좋고요. 그러니까 탑승하기도 좀 편안하고 차는 뭐 굉장히 이쁜 것 같습니다. 루비콘 같은 경우에 이렇게 바디 컬러랑 요 top 컬러랑 투톤으로 돼 있고, 사하라는 원톤이라고 원톤으로 돼 있어서 사하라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좀 도로주행 많으신, 시내 주행이 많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저 고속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루비콘을 하시는 거는 지프다운 맛이 더 강하기 때문에 또 루비콘을 하시는 거죠. 특히 요 보닛에 디자인이 되는 후 덕트로 인해서 되게 또 좀 미국차다운 또 멋도 느껴보실 수가 있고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할인은 당연히 없고요. 없어서 또 못 사는 차다 보니까 싸지 그린이든 엠빌이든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해드릴게요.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 들어가 있지만 아직 결정이 안 되셨기, 안 되신 분이기에, 아, 저 누군지 모르지만 입금이 돼야 끝나는 거기 때문에 끝난 지가 끝난 거 아닙니다. 구매하실 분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하시게 된다면 요거 바로 드릴 수 있어요.